지금 부정사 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해야 되는 것은 부정사의 기본 개념을 지난 시간에 했고요. 전에 했고, 부정사 중에서 독립부정사를 한번 배워볼게요. 간단하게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들을 정리를 해보자면, 정리를 해서 우리가 지금 위로 올라갈 거야. 자, 올라가 볼게요. 맨 처음에 명사 역할 배웠죠? 네, 부정사의 기본 개념은 동사가 변신하는 거예요. 일단은 동사가 다른 역할을 하기 위해서 변신해서 들어가는 것이다. 그래서 명사와 그 다음에 또 형용사 역할 그리고 부사 역할까지 했는데 중요한 것은 세 가지 다 했습니다. 이번에는 무엇을 하냐면은 독립부정사라는 거를 배워요. 독립이라는 말 자체를 신경을 쓰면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문장 전체를 수식하는 부사구가 나온대요. 아이고, 이건 또 뭔 소리야. 이게 자꾸 문법 용어가 나와서 어렵게 느껴지는데 관용적 표현이다. 이것만 기억을 해두면 돼요. 무슨 표현? 관용적 표현. 관용이라는 것은 많이 쓰인다는 뜻이에요. 보통 우리가 숙어라고 하는 거 있죠. 그런데 이 숙어라는 것과 관용구는 조금 같다고 하죠. 옛날에는 숙어라고 많이 했습니다. 자, 독립부정사라는 것은 일단 인칭의 지배를 받지 않는다라는 뜻이에요. 인칭이라는 것은 그 행위의 주체가 있다는 뜻이거든요. 행위자가 누군지 상관없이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자, 제일 중요한 것들. 정말 선생님도 이거는 고등학교 때부터 외웠던 거 오래된 거예요. 그래서 strange to say, 말하기에 참 이상하지만, 이상하게도 이런 뜻이고, sad to say, 슬픈 것은, so to speak, 말하자면, 자, lucky to say, 운 좋게도, needless to say, 말할 필요도 없이 이렇게 들어가는데 사실 이번 파트에서는 논리적인 걸 설명할 게 별로 없어요. 그냥 외워야 돼. 여기는 암기. 뭐 인칭도 상관없이 자주 쓰이는 것이기 때문에 요거는 필수적으로 좀 외워봅시다. 그 다음에 예문을 하나 볼게요. 이거 예문을 다 넣으면 너무 많아가지고 하나만 넣었어요. Needless to say, you cannot get better if you don't train hard. 말할 필요가 없이 you cannot get better. 좋아질 수 없어요. 뭐 하지 않으면? 열심히 연습하지 않으면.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말입니다. 열심히 연습하지 않으면 좋아질 수 없어요. 그래서 공부를 통해서 우리는 한 과목의 실력과 지식을 얻는 게 아니라 삶을 살아가는 방법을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착각하지 말아야 돼요. 지식을 배워서 하나 문제를 더 풀고 대학을 가는 게 목적이 아니라 인생을 살아갈 때 힘겨움과 어려움을 닥칠 때 내가 그 가지고 있는 지혜로 풀어나가고 그리고 인내심도 같이 배워가는 거예요. 열심히 연습해서 영어도 연습해서 연습하면 다 되니까 미국 가면은 뭐 IQ 나쁜 사람도 영어 다 잘하고 우리나라도 학교에서 공부 못하는 친구도 여러분 말고 우리말 못하는 사람 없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다 연습하면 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to be brief. 요약하자면 to sum up 같은 내용이에요. To make a long story short. 간단히 말하자면, 긴 이야기를 간단하게 말하면. To make matters worse. 문제가 더 나빠지게 하자면. 그러니까 설상가상. 이거 뭐 한자를 알아야 되는데 설상가상이라는 게 눈설자에 서리가 내린다 뜻이에요. 그러니까 눈이 왔는데 위에 서리가 내렸기 때문에 안 좋은 일이 더 겹쳤다라는 뜻입니다. To make matters better. 이거는 반대로 더 좋게 하는 것은 to say nothing of. 무엇은 말할 것도 없이, not to speak of. 무엇은 말할 것도 없이, 같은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런 표현들이 to부정사를 사용해서 많이 사용이 되는데 거의 문맥상에서는 이렇게 부사처럼 취급이 됩니다. He cannot afford the ordinary comfort of life. 이 사람이 일상의 생활용품을 이렇게 지불할 여력이 안 된대요. 일상적인 용품을. Not to speak of luxuries. 무엇은 말할 것도 없이, 사치품은 뭐 말할 것도 없이. 그래서 이 표현도 좀 기억을 해줍시다. Cannot afford는 그냥 뭐 뭘 지불할 여력이 없다. 돈이 없어서 못한다 라는 뜻이에요. Not to mention. 언급할 것도 없이. Not to mention breakfast cereals. Calcium abounds in orange juice these days. Not to mention breakfast cereals. 이게 아침 식사용 시리얼을 말하는 겁니다. 이것은 말할 것도 없이 칼슘은 자, 이 작은 글씨로 나와 있는 해석에 집착하지 않아도 돼요. 칼슘은 오렌지 주스에 풍부합니다. 자, 요것은 풍부합니다. 이렇게 들어가요. 그러니까 abound가 자동사로서 그냥 많이 들었다. 풍부하다라는 뜻입니다. 요즘에는 these days. Not to say. 무엇이라고 말할 정도는 아니지만 to be frank with you, 이거 굉장히 잘 나와요. 솔직히 말하자면 to be frank with you, 너한테 내가 솔직히 말하자면 his plan sounds absurd. I don't think we can put it into practice. 그의 계획이 뭐뭐처럼 들린다. 굉장히 엉터리처럼 들린다. 터무니없이 들린다. I don't think, 나는 생각하지 않아. We can put it into practice. 우리가 그것을 실행에 옮길 수 있다고. 그래서 실행에 옮긴다라는 표현을 뭐라고 썼냐면요. Put it into practice. 이렇게 예문을 통해서 나오는 표현들을 머릿속에 좀 집어넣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왜 이렇게 많아? To be honest, to tell the truth, 사실을 말하자면, to do one justice, 공평히 말하자면, to begin with. 자, 얘도 좀 빈도수가 높습니다. 우선 to begin with, to try one's best, 최선을 다했지만, to conclude, 결론적으로. 그래서 선생님이 좀 체크한 거 위주로, 이렇게 체크한 거 위주로 봐주면은 돼요. 요 정도가 많이 나오는 것이고, 지금 다 표시를 하고 있는데 다 표시를 하면 안 되는데. 자, strange to say, so to speak 요 정도, needless to say 이렇게 기억을 좀 해주시고요. 사실은 지금 정리하고 있는 것은 독립부정사라는 것이 부정사에 포함되어 있다. 이 개념을 말하는 것이지 이 독립부정사를 공부함으로 이제 끝났어 이건 아니에요. 사실은 요거는 문장을 통해서 공부를 해야 돼요. 앞으로 그 여러분이 그래서 독해력이 좀 필요한 이유가 문장을 통해서 볼 때 대충 넘어가지 말고 이런 표현들은 아, 전에 문법책에서 한번 본 것 같아. 그래서 아, 이 문장을 한번 외워볼까? 그리고 사실 외우면 시간 지나면 또 잊어버려요. 그래서 그 문장을 정확하게 기억할 수는 없지만 두 번, 세 번 반복이 되면은 나중에 정말 중요하게 내가 그것을 다루어야 될 때 어쨌든 지금 대부분의 지금 공부하는 학생들이잖아요. 이제 시험을 앞두고 있고 그러면 시험에 연결되는 것을 무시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공부했던 것이 나중에 기억이 확 남고 처음 본 친구들이랑 비교가 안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한번 좀 훑어주고 갑시다. 그래서 독립부정사는 관용적인 표현으로 암기를 해줘야 된다. 이렇게 봐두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to부정사에서 독립부정사랑 이 부분을 좀 같이 해주고 싶은데 이거 좀 길죠. 나눠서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